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내려올 때 예수님 곁에 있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아들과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계시고 주변에 무수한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그들이 참으로 원한다면 모두가 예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중에 한 문둥병자만이 주의 은혜를 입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받게 되었다. 믿음이 그렇게 하였다. 이게 엎드려 절함이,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구했던 그 겸비함이 그로 하여금 병을 낫게 되는 은혜를 입게 하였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뭐였느냐? 호기심 어린 군중에 불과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어떤 이들은 교회에 같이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무리 같아 보여도 그 누구는 호기심 어린 군중에 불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여 주여 이렇게 부르지만, 예수님 예수님 부르지만 예수님에게서 그렇게 기대가 별로 없는, 그죠? 예수님 믿으면 천국에 가게 하신다고 그랬으니까 그냥 그 정도로, 그래서 너무 예수님에게 가까이 가지도 않고 또 너무 멀리 있지도 않는, 그래서 경계선에 늘 있는, 교회라고 하는 경계선 안에 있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안타깝게 여기셨습니다. 구약시대에도 성경에 등장한 인물을 들어서 말씀하셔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사렙다 과부가 이스라엘이 무수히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과부는 이방 여인이었던 사렙다 과부였다. 그리고 문둥병자가 무수히 이스라엘에 많았지만 병고침을 받았던 이는 오히려 나아만 아람의 장군이었다. 그러면서 믿음이 없음을 예수님께서 안타깝게 여기시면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오늘도 무수한 무리들이 예수님 곁에 있었지만 은혜를 입은 이는 문둥병자였다.
문둥병자는 누굽니까? 성 밖에 살아야만 했던 인물입니다. 왜? 부정하여서. 당시의 사람들에게 부정하다. 그래서 문둥병자는 누가 자신에게 가까이 오면 입술을 가리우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해서 누가 가까이 자기에게 오지 않도록. 왜냐하면 자기하고 접촉하게 되면 부정하게 되니까 성 밖에 살게 하셨는데, 성 밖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자 라고 하는. 그런데 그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간청합니다. 주님, 만일 주께서 원하신다면 저를 낫기실 수 있습니다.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한다면, 주님이 능력이 있으시다면 저를 고쳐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나는 주님이 나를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런데 내가 걱정하는 바는 주님께서 그 능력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왜? 자신은 부정한 존재이니까. 그래서 주께서 원하신다면, 그런데 예수님이 과연 원하실 것이냐? 거기에 별로 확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주님은 그에게 손을 얹으셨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손을 얹으셨다. 그냥 말씀만으로 고친 것이 아니라 그 누구도 문둥병자에게 손을 얹으려 하지 않는 겁니다. 부정하게 되니까. 그런데 거룩하신 주님이 손을 얹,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내가 원하냐고? 내가 원하노라. 본문 말씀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예수님은 누구의 간구라도 들으시는 분이시다. 그는 은혜의 원천이시다. 누구에게도 은혜의 원천이시다. 나 같은 자를 위해서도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십니까? 주님은 내가 원한다, 이렇게 응답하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실 때 그의 무엇 때문에 덜 사랑하고 더 사랑하시지 않으신 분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확신입니다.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하나가 삭개오스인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 무엇 때문에? 주의 능력과 주의 자비 둘 다 때문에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 그래서 히스기야도 낫게 하셨다. 나아만도 낫게 하셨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라면 심지어 죽어주시기까지 하시는 분이시다. 무엇을 더 아끼겠느냐 라고 성경이 이렇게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더 아끼겠느냐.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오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고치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은 교회에 허락하신 권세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야고보서 5장 14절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달리 말하면 목사를 청할 것이라는 겁니다. 병원에 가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찾아야 되느냐? 교회를 찾아야 돼요. 교회의 기도를 부탁하고, 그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고 교회에 주신 권세를 기대하고 소망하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 누가 죄로 말미암아 그 괴로움에 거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죄로 말미암아 죄의 결과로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고치실 수 있으시다. 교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렇게 교회는 신자들의 영과 육을 결정하는 그 권세를 지닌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우리 주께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무엇이 있느냐? 천국과 지옥에 관계되어져 천국의 열쇠가 어디에 맡겨졌느냐? 교회에 맡겨졌다. 교회에 위임된 권세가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함께 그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다. 그것이 교회에 주어진 약속이요 권세인데, 오늘 그것을 믿는, 그것을 참으로 믿는 성도들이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알리시지는 말고요, 그냥 목사님만 이렇게 말씀하려고 해요. 아니 뭐 굳이 그냥 목사님 뭐 바쁘신데, 성도님들 바쁘신데 다른 기도 제목도 많으신데 그냥 제 거는 빼달라는 거죠. 교회의 권세를 잘 안 믿는 겁니다.
우리 주께서 교회에 위임하신 권세, 천국의 열쇠를 너희가 열면, 너희가 닫으면 그것 자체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렇게 믿는 이들이 별로 없는 것은 이때 당시에 허다한 무리들이 주님을 쫓았으나 오직 문둥병자 그만 고침을 받은 것과 다를 바가 없으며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수많은 문둥병자가 있었으나 나아만만 낫게 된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 특별히 우리 정영희 집사님 위해서도 간구하고 있는 바 기도의 부탁을 우리 양장아 집사님이 요청하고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계십니다. 과거 우리 교회는 이미 10세 강중순 성도님께서 한 20년 전에 70세 때 뇌출혈로 인해서 일산병원에서 장례를 준비해라. 이것은 도저히 살아날 수 없다. 그래서 7일 동안 인사불성에 눈도 못 뜨는 아무런 반응이 없는, 그래서 제가 중환자실에 갔을 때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던, 예수님을 믿지 않았었던, 예수님을 믿는 것을 반대하셨던 그분이 그 권사님 교회 요청을 하시고 제가 그 중환자실에 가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그분의 귀에다가 대고 우리 주께서는 마지막 순간에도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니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귀에 들린다면, 혹 들린다면 마음속으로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시고 천국에서 뵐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호소하고 이제 기도하고 돌아와서 교회에 부탁을 드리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강중순 성도님을 기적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 처남이 신경외과 의사 아니겠습니까? 전문 아니겠습니까? 그 사진을 이제 일산병원에서 안 된다고 장례를 준비하라라고 했을 때 처남 역시 별 다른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머리 안에 이제 피가 가득 찼으니까 벌써 뇌가 죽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살리셔서 후유증 전혀 없이, 우리 보통 그렇게 됐다가 다시 일어나면 손이 마비가 된다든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뇌출혈이 있으셨을 때의 그 이전과 같이 다시금 회복이 되셔가지고 그 자체도 기적이지요. 살아나셨다는 것뿐만 아니라 아무런 장애가 없이 회복되셔서 교회에 오셔서 본인이 본인 발로 걸어오셔서 세례 받으시고, 그리고 약 5년 동안 믿음 생활을 같이 하시다가 하나님 나라로 가셨습니다. 교회에 저는 지난 우리 추수감사주일 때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14번, 그 14번이 무엇이었을까 해서 몇 가지 생각나는 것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말씀을 하다 보니까 그 14번 중에 한 번도 이 강중순 성도님의 경우입니다. 기적 같은 것이 아니라 기적인 거지요. 누구라도 겸비하게 주 앞에 무릎을 꿇고 구하리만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가령 예를 들어서 누군가 무릎을 꿇고 나와서 목사님, 저희 가정의 문제가 이러이러하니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무릎을 꿇고. 그것이 무슨 목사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그러한 겸비함이 과연 우리 자신들에게 있는지. 이 뒤에 우리 백부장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연이어서 5절 말씀에 이 문둥병자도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구했을 뿐만 아니라 백부장이 고쳐주시옵소서, 내가 가겠노라. 주님이 제 지붕 밑에 들어오는 것을 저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감히 주께서 저희 집안에 들어오시다니요. 단지 말씀으로만 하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놀라시지 않았습니까? 정말 그러한 겸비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기를 구할 때 주께서는 반드시 역사하실 것이다. 오늘 또 우리 정집사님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생업의 어려움을 위해서도 하나님 앞에 누군가 그렇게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주의 약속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며 주의 권능과 주의 권능을 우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주의 자비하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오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교회로서 우리 정집사님을 위해서 또 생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들을 위해서 또 태어날 때부터 어려움을 겪은 그것으로 인해서 참 어떻게 인생길을 걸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호소할 수밖에 없는 청년 성도들을 위해서 간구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